레인 일로 와봐요.
방송 가능한 분 없어요?
이따 할게요, 이따. 녹화한 거 틀어드릴게요.
야, 진짜 레전드라니까.
배고프다. 치킨 먹어야지. 오늘 치킨이다.
저희 지금 castle 가요?
이거 점령 그냥 할 수 있음. 그래서 하고 riverbed 가자는 거예요, 일단. 일로 와봐요. 여기 이중
박아면서 말하려고요.
여기 1문 뚫려있고 여기 2문까지 뚫려있어.
오케이.
뚫은 애들 어디 갔대?
네.
모르겠어요.
Castle west 방향으로 뚫으면 돼요, 지금.
아니, 아니.
Castle south west로 들어오세요. 여기, 여기.
아침에 무슨 일이야?
여기 있습니다. Castle 문 south west 방향으로 쭉 들어와서 그냥 중앙까지 꼭 달리면 돼요. 따라오세요.
이게 왜 열려있지?
모르겠어요. 누가 점령, 아니, 아까 blob이 있었는데. Blob이 없어졌어, 갑자기. 이거 엘리트 병사 다 모아올게요, 저.
못 끌고 와요, 뭐.
못 끌고 와.
님들 이거 자꾸 바로 보스 나와요.
센터 듣고 와주세요.
잘 들어온 거 3, 2, 1 지금 가가죠.
빠르게 받고, 저거 west에 있는 것도 잡아줘야 돼.
West에 있다, 여러분.
이거 observing 해야 돼?
아니요, 안 해줘도 될 것 같아요. 그냥 바로 보스 나오니까 바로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유님 방금 south west에 방금 얼굴 보인 거 누구예요?
그 겐스라고 잡질이었어.
아, 잡질.
나 riverbed 보고 갈까요? Riverbed 보고 올게요.
Engage 박아요. 알 들어온 거, 끌고 올 거야, 끌고 올 거야. 3, 2, 1, 끌고 오는 거, 끌고 온 거. Nice.
근데 heal 잘 줘야 돼요. 그거 아파요. 공성포.
모르죠.
얘기 해줘요.
3, 2, 1. 와, 씨. 겁나 아프네.
박을게요.
제공공.
그거 엘리트 대 잡으면 저 castle 우리 있거든.
우리 거 됐다.
여기 벽에 붙어있으면 죽어요. 예, 이상한데, 예.
저 나가야 되죠?
주로 여기서 안 뺄 거고, 여기서 싸운다면은 여기서 퍼져서 싸워야 돼요.
이거는 나가시죠. 아, 공성포 진짜 씨. 대기 참게 하네.
이거 제공 못해요?
우리 어차피 밖에서 싸워야 돼요.
우리 조합으로 못 싸움.
아, 그래?
아니, 애초에 다른 길드가 있어.
있어요?
예, 대건님 있어가지고.
야, 오케이.
아, 맞다.
이거 문 클릭하면 나올 수 있음.
아, 지금 리버베드 보러 가고 있어요. 캐슬 공격 꺼넣었네.
뭐 좀 쉴 거 씻고 뭐 조합 좀 다시 짜고 작성할 거 작성하고. 오케이. 다시 다 모든 인원 north east 레이님 제외하고 north east 존인 웹그레이브 워크로.
머스님
음,
오줌이 너무 마려요.
갔다 와요.
나도 그래.
그 캐슬에 넣어.
마이크 끄고 가세요.
아니 천박하다니 진짜 긴급하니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와, 와, 우리, 와, 해체다.
이거 파이크 할 때는 BJ 타고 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와,
어디 녹도하는데 녹도에 들어가서 좀 싸고 와요.
와, 해체다.
예.
무서워.
야, 나 캐슬 먹는 거는 서부에서 먹는 건 처음 먹는 건데 진짜.
아니, 나 내가 만든 길드에서 먹는 건 처음.
아, 그 느낌이 약간 좀, 약간 너무 약간 좀 감동인데.
이제 상자 제가 볼게요.
그냥 싸움은 안 보더라도 그냥 먹는 거 자체가 너무 감동적임. 어.
진짜 철거 망치도 다 안 챙기고 왔는데.
선생님, 선생님,
<laughs> 너무 좋고. <laughs> 개꿀.
혼자 연 다음에, 혼자 연 다음에 캐슬 제가 하겠습니다.
70,000 원 굳었네.
리님 화장실 갔다 와요, 지금.
아 지금 참으니까 들어갔음.
저랑 같이 이거 상자 주변 빙글빙글 돌시죠. 와, 아무도 안 해줘.
뭐라고 했는데요?
상자 주변 빙글빙글 같이 도시죠.
왜, 이렇게 해야 돼요?
아, 캐슬 돌 때 의식이에요.
아, 나 세게 말했네.
이디엇은 이런 거 없어.
어?
나 우리는 맨날 맨날 이지라고.
이거
저 이게 못 해줍니다. 우리 돈 없어요.
이거 항상 키면 안 되는 이유.
어, 님은 이거 빠지면 어떡해요?
지금 상자 쪽 engage 5, 4, 3, 2, 1.
3, 2, 1. 여러분들 상자 먼저 열지 마세요.
손 떼, 손 떼.
여러분 다 죽었어요 방금.
상자 제가 먼저 열고 캡처 따고 루팅 같이 해줘요. 이분 근데 진짜 독박이네요. 세리머니인가요 혹시? 세리머니 한번 가시네.
야춘이 오스키퍼로 오신대요. 오스키퍼인지 모르겠는데 오신대요.
응?
2시.
알았어.
근데요?
네네네.
현실 폴 겁나 나왔나 보네.
그러니까 40초. 레인이 그쪽에 아무것도 없죠?
네.
님들 저 근데 화이트 잘하면 못 올 뻔했어요. 알람 맞춰둔 거 알람 소리도 못 듣고 일어났어요.
이거 사진 찍을 거죠?
잠시만요.
이거 먹지 마요 여러분. 구경만 해요.
캡처 따야 돼요.
이거 상자 먹지 마요 여러분. 상자 먹지 마요.
자, 제가 엽니다, 여러분들.
결국 구경만 해요. 구경만.
오,
아, 난 사진에 안 나오겠네. 아하.
아, 그러네. 아.
<laughs> 걔도 있었다는 거 잊지 말아줬어요.
아, looting하지 마세요. 진짜 looting하지 마세요.
보고 있습니다.
나 구경만 할래.
looting하지 마세요.
야, 11밀. 오, 11밀.
이거 뭐야?
나 그거 깨졌어. 우와, 이거 한 번에 올라가는데?
사진 찍어?
네.
이거 PC 뭐야? 캡처 어떻게 함?
looting해요 여러분.
Print screen 누르면 되는 거야?
네, looting해요.
looting해요 looting해요.
나 겁나 무거워.
돈주머니 3.7밀 나왔습니다.
달달하고.
이거 무게 봐가면서 looting해야 돼요. 명품 개 많이 먹으면 안 된다.
나 너무 많이 먹었는데?
여러분들 이거 그거 해주세요. 나가시고 레인이 그거는 얼마 나왔음?
0.12.
이거 안에 있는 거 들고 가요? 들고 가요? 그냥 다?
네.
오미님 나 거래 좀.
이거 캡 땄어요.
그냥 다 먹고 그냥 다 나 무게 안 되는데.
뭐야?
봐줘야 될 듯?
그 사티론 같은 거 버려도 돼요?
아, 무거워서?
차팅하고 명품들이 너무 무거운데.
뭐야 여기 죽었는데 누가? 오버돌로 죽었는데?
그거 내가 아까 확인했어. 뭐 없어.
아, 아까 그거 전에 낀 거.
야, 잘 뜬다, 이거.
이거 그 레이님이 합류해서 사막맵에서 그 가죠? 네.
잠시만요, 보스님.
이거 방어해도.